조이스터 TV에.
안녕하세요, 조이스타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세요. 사슐랭이에요.
아, 우리 지금 여기 양구에 왔어요. 양구 왔다. <laughs> 우리 양구 city tour를 하고 있습니다. 그 첫 여행지 여기 이수근?
양구의 자랑. 국민화가 박수근.
박수근 광장에 와 있습니다. 내가 양구에서 중심가. 여기 광장이 있고 저쪽에 보면 여기 주차장이 딱 있습니다. 무료 주차장. 전기차 충전소도 있어요. 그 앞에는 장이 있습니다.
오일장.
장, 양구 오일장. 자, 우리 오일장은 못 보지만 양구 city tour 어떤 여행지 좋은 곳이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Let's 양구! 여기 양구의 중심가 양구 city, 양구 city 한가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그런데 덥네. 어이구, 더워. <laughs> 날씨가 더운데 태양시계, 해시계가 짜잔 짠짠짠짠 짜자잔.
세계 최대 규모.
오, 여기 진짜 웅장하다. 자, 우리는 이 비밀을 풀러 왔습니다. 이 해시계가 진짜 시간이 맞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자, 한번 합시다. 요쪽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이 공사 중이야 여기 약간. 근데 바늘이 어딨어?
난감하네.
아쉽지만 여기 지금 공사 중이라 밑에 바닥 공사 중이라 시간을 볼 수가 없네요. 자, 이렇게 밑에서만 한번 보자. 그러면
이 조선 백자가 양구에서부터 시작됐다는 그런 내용을 제가 인터넷에서 본 적이 있어요.
조선백자?
정확하지 않을지 모르겠는데, 그래서 원래 조선 백자의 근원이 양구 백자가 아닐까.
아, 괜히 맞는 것 같기도 하고.
마이 내피셜.
지금 백자도 저 앞에 있고. 띠리리.
저거 봐, 백자의 뿌리라고 돼 있잖아. 그거 맞네.
그러네. 이요, 역시 우리 사술랭 가이드님은 나의 가이드야.
조선 백자의 뿌리. 맞네요.
오, 그리고 요 뒤쪽에도 요렇게 요 박수근 어떤 느낌이지. 박수근
이것도 박수근 작품이야, 빨래터.
작품의 요 조형물도 그 모티브가 돼서 나온 게 아닐까 이렇게. 야.
그러니 여기도 분명히 박수근 거겠지. 기다리. 이거는 박수근 작가의 정신을 재현하고자 시인 한철 씨라는 분이 만들었네요.
안녕, 안녕, 귀여운 내 친구야. 이상한 여기도 주차장이네. 여기 명품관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딱 중앙시장 오니까 명품관이 딱 보이네. 여기 양구의 특산물, 농산물을 판매하는 명품관이라고 하는데 한번 가봅시다. 마스크 쓰고, 우리 또 코로나 여기 실내에서는 마스크 필. 자, 아시고? 명품관 쫙 가고. 아이고야, 일요일이라 쉬는구나 세상에.
오늘은 쉬어야 됩니다.
티티
TT.
정중앙 성경 매매점장.
응. 쓰리치라는데, 쓰리치? 꼼치.
옛날에 없는 정당장 같아. 아, 언제 들었다 여기 국민명품관?
들었더래요?
안 들었대요.
안 들었더래요?
와, 여기 우리가 비쳐. 여기 우리 둘이 비친다.
우리 나왔더래요.
여기 너 있다. 여기 너 있다.
여기 나 있더래요.
여기 너 있다.
여기 자기 있더래요.
뭐라 그래요?
있더래요.
그래요?
있더래요.
왜 그래요? 오호. 오호.
멋있어요. 아주 멋있더라고요. <laughs>